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오늘은 매니아님의 아주 멋진 아이들만 고르고 골라서 아주 착한 가격에 나왔습니다. 벌써 단골들도 있으시고 많은 분들이 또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나갈 때 한번 보세요. 멋진 아이들 많지요? 자, 이렇게 보시고요. 자, 오늘 내주신 분은 야전님이시고요. 공일공 이팔사일 팔사이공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일 번 레드법사고요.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얼굴이 크게 생겼고요. 잎장마다 붉은 빛이 또 잘 들어갔습니다. 아주 건강해 보이지요. 그리고 틈 사이에 이렇게 작은 자구도 나오고 있네요. 요거는 화분도 키가 많이 큰 편이고요. 자, 종이컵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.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이 번 청법사고요. 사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철화가 꼬불꼬불 여러 길로 요렇게 다 엮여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얼굴이 풍성하게 이렇게 돼 있네요. 요것도 화분 크게 한번 보세요. 자, 이렇게 완전 큰 대품이지요. 자, 요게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 번 페리도트고요. 십육만 원 나왔습니다. 와, 이 아이 한번 보세요. 자, 여기는 보니까 뒤쪽에 여기도 뭐 명찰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목대 올라온 아이들이 전부 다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. 잎장이 아주 건강하고 통통하고 이렇습니다. 거기다가 여기 읍내 화분에다가 심어놨네요. 요건 읍내 화분 가격만 해도 가격이 제법 나가지요. 그런데 화분 가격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다가 이 예쁜 페리도트가 들어가서 너무 가격 잘 나왔습니다. 아, 멋지네요. 그 다음 사 번 캐시미어 철화고요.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요쪽으로 생얼이 있고요. 또 요쪽으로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쭉 보시고요. 자, 화분은 또 요런 모양이고요. 오 번 루비틴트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목대가 이렇게 쭉 올라간 아이들이 많네요. 그리고 잎장 끝부분에 빨갛게 이렇게 점을 찍어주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육 번 멘도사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아주 밥이 많지요. 작은 얼굴들이 빼곡히 달려 있고요. 가운데는 약간 살짝의 보랏빛이 풍겨지고요. 자, 이렇게 밥이 아주 많게 풍성한 이런 모습입니다. 그 다음 칠 번 원종복랑금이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녹과 금이 골고루 섞여 있고 끝부분에 붉은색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토마로 화분인데요. 어, 제가 보기에는 요거 화분 가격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팔 번 올리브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목대 이렇게 쭉 목질화 되어 있고요. 위쪽에는 이렇게 여러 얼굴이 달려 있고요. 자, 요거는 또 뒷면이 빨갛게 되어 있는 아이죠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
그 다음 구 번 퓨어 엔젤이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얼굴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. 자, 뽀얀 분 바르고 잎장은 오목하게 이렇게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. 또 가쪽으로 색감도 예쁘고요. 자, 요거 도엔도분입니다. 요거 화분 가격하고 생각하시면 아주 착합니다. 그 다음 십 번 방울복랑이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잎장 동글동글하게 너무 예쁘지요? 자, 테두리에 초코색을 이렇게 또 올려주고요. 요거는 서인경분인데, 어, 여기 뭐 화분 가격이 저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. 십일 번 엣지컷이고요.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제가 화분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십이 번도 마찬가지고요. 요거는 둘 다 서인경분이고 요거 화분, 어, 판매가가 한 오만 오천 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요렇게 식물까지 얹어서 너무 착하게 나왔지요. 자, 여기 많이 처분하신다고 너무 착하게 내주셨습니다. 요런 거 꼭 득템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요거 꽃도 아주 예쁘게 생겼고요. 화분도 이렇게 크고 가격도 좋은 아이입니다. 그걸 삼만 구천 원 내주셨습니다. 십이 번 가르시아고요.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잎장 끝부분에 색감이 제법 잘 들어있고요. 또 가르시아는 가격이 또 좀 있지요. 손톱이 또 빨갛게 예쁩니다. 자, 화분 가격도 안 되는 그 가격으로 이렇게 내주셨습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백봉국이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지금은 꽃이 없을 때는 또 매력이 조금 덜 할 수도 있는데 이 아이는 꽃이 피면 또 꽃이 그렇게 예쁜 아이죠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사 번 에스메랄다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두수가 한 팔 두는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잎장 끝부분에 손톱이 빨갛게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요거는 화분이 또 서인경분입니다. 어, 서인경분 가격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아주 착하다고 느끼실 겁니다. 그 다음 십오 번 워터멜이고요. 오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밥이 요렇게 많이 있는데 줄기가 길어서 요렇게 약간 가지치기 하듯이 요렇게 다듬어 놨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수제 N분입니다. 자, N분도 이 정도 크기에 이 가격이면 화분 가격이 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백봉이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이두가 목대 좋게 쭉 올라와 있고요. 위쪽에 색감 한번 보세요. 아, 핑크빛이 은은하게 다 들어있습니다. 참 예쁘지요? 자, 요거는 도인도분입니다. 그 다음 십칠 번 몰게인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기 비교하시고요. 자, 잎장 끝부분에 색감 한번 보세요. 또 요렇게 물 들어가고 있고요. 자, 요거는 사각분입니다. 그 다음 십팔 번 도깨비고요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또 여기 또 명찰이 있습니다. 도깨비 동글 요렇게 돼 있네요. 자, 요런 이름도 좀 흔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요렇게 보시고요. 자, 요거는 또 예운분이라고 요렇게 세트로 요렇게 딱 나란히 뒀습니다. 그 다음 십구 번 엔젤윙 철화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이쪽은 가운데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요. 주변에 요렇게 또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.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또 들어가 있고요.
그 다음 이십 번 흑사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요거는 한 팔 두 정도 됩니다. 잎장에 약간 갈색의 줄이 요렇게 들어가서 예쁜 무늬를 그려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하고 이렇게 보시고요. 이십일 번 당인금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잎장이 크게 생겼지요. 얇고 목과 금이 잘 섞여 있고 테두리에는 핑크가 또 아주 예쁘지요. 그 다음 이십이 번 레드온비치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목대 보시고요. 자, 얼굴이 여기 이 두로 이렇게 분지가 돼 있네요. 자, 요쪽도 이렇게 전체가 한 사 두 됩니다. 그리고 요거 화분이 도엔도분이고요. 그 다음 이십삼 번 루비도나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앞쪽에 작은 얼굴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쁘지요. 자, 요렇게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사 번 빵발의 철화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요쪽으로는 생얼이 요렇게 자리하고 있고요. 또 요쪽엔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. 자, 끝부분에 살짝 살구빛이 감돌고 있지요. 자, 요렇게 전체 모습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오 번 우주목 백금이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잎장에 보시면 백금이 다 들어간 모습이 잘 보이시죠? 요렇게 위쪽은 약간 핑크빛도 보입니다. 자, 요거 도인도분이고요. 이십육 번 마블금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생경분이고요. 자, 요것도 화분 가격 보시면 뭐 한 이 정도 선에서 될 것 같은데 요렇게 또 마블금을 얹어 놓고 요 가격입니다. 자, 잎장에 표면이 볼록볼록 돌기가 좀 많이 나와 있지요. 그 다음 이십칠 번 공작 옥류금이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한 오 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약간 투명한 빛이 보이고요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팔 번 파랑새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크기가 비슷한 두 얼굴이 이렇게 있고요. 끝부분에 핑크빛을 잘 올려주고 있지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루펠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잎장에 한번 보세요. 끝부분에 볼록하게 동글, 동글동글한 모습이 이렇게 보이면서 물을 먹으면 요런 모습이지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 번 리톱스하고 코노하고 합식을 해놨네요. 요거 이만 원입니다. 아, 코노가 예쁘게 지금 꽃을 피웠습니다. 자, 리톱스들도 다양하게 들어있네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일 번 신동이고요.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육 두로 되어 있고요. 자, 요쪽엔 지금 꽃이 펴가지고 아주 핑크빛 작은 꽃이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이 번 마디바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. 자, 안쪽에 프릴이 꼬불꼬불 잡혀 있고 손톱은 빨갛게 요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화분 모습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삼 번 블루엘프고요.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. 한 십 두는 넘겠고요. 끝부분에 붉은색이 제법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거는 또 화분이 조금 가격이 있는 아이입니다.
그 다음 삼십사 번 레티지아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한 십 두는 좋게 되겠습니다. 자, 아주 입장이 깨끗하고 맑은 아이네요. 끝부분에 붉은색이 이제 들어가고 있지요. 그 다음 삼십오 번 핑크딥스고요. 만 천 원입니다. 이두로 양쪽에 이렇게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아, 끝부분 색감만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자, 살구빛이 은은하게 풍겨져 나오고요. 그 다음 삼십육 번 피어리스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 하나, 작은 얼굴 하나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화분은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릴리패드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도 한 십 두 가량은 되겠습니다. 자, 끝부분에 이렇게 또 색감이 제법 들어갔지요. 작은 화분에 봉긋하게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삼십팔 번 트럼펫 핑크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전체가 핑크빛을 많이 머금고 있지요. 자, 입장이 트럼펫처럼 이렇게 길게 생겨 있고요. 자, 화분하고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구 번 구 밀리미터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작은 얼굴이 많이 모여 있고요. 끝부분에 붉은색이 제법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거는, 어, 화분이 요렇게 앞에 코사지가 달린 아이인데 요렇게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약간 화분 색감만 다르고요. 자, 요렇게 둘 다 구 밀리미터 심어 놓고 이렇게 두 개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사십 번 아응무고요. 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 모습 크게 한번 보세요. 이 정도로 크고요. 자, 입장에, 어, 마르거나 그런 게 없이 아주 깨끗하게 녹과 금이 섞여 있는 그런 모습으로 아주 예쁘네요. 자, 화분도 특이한 아이고요. 사십일 번 아도데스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얼굴이 동글동글하고 살짝 펼, 펼쳐져 있는 그런 모양이지요. 두수가 아주 많습니다. 자, 요거는 도양분이고요. 그 다음 사십이 번 샤인브라이트고요. 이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. 자, 끝부분에, 어, 진한 핑크로 이렇게 다 물들어 있고요. 자, 요거는 예운분입니다. 화분값하고 생각하시면 요것도 아주 착하게 나왔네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로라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삼두 요렇게 합식해 놓은 거고요. 일렬로 딱 맞춰서 긴 화분에 딱 잘 어울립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사 번 레드콘이고요. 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큰 얼굴이 있고 밑에 여기 애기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뒷면 색감이 또 참 예쁘지요. 자, 요거는 화분이 성경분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러블리 로즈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전체가 십 두 정도 되겠네요. 자, 요렇게 꽃송이처럼 요렇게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요것도 생경분인데 요거 화분 가격 될까 싶네요. 요렇게 러블리 로즈 얹어놓고 이만 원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육 번 주피터고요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보세요. 자, 주피터는 입장 끝부분에 요렇게 각이 져 있지요. 거기다가 여기 또 애기가 하나 달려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예운분입니다. 자, 요 가격 아무리 봐도 다 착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사십칠 번, 사십팔 번 요거 같이 보겠습니다. 자, 요거는 둘 다 그라노비아고요. 만 구천 원씩 나왔습니다. 자, 화분 모양만 조금씩 다르죠. 자, 요거는 도인도분이고요. 여기는 또 앞에 코사지가 달린 핑크 화분이고, 또 요런 아이도 한 개 더 스페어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구 번 크라슐라 엘레강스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향기 요렇게 메모되어 있죠. 자, 요거는, 어, 한약 냄새가 나는 그런 아이죠. 자, 위에 지금 꽃대가 올라와서 자잘한 꽃이 아주 예쁘게 또 펴 있습니다. 그리고 화분은 아주 예쁜 봄날 공방 화분에 이렇게 심어놨고요. 그 다음 오십 번 코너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지금은 잎을 다 물었죠. 이 아이는 꽃이 밤에 활짝 피고 향기가 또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예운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요나스쿨이고요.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크기가 이 정도로 크고요. 자, 잎장이 길쭉길쭉하게 되어 있고 붉은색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그 다음 오십이 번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크기 한번 보세요. 이 정도로 얼굴이 큽니다. 그리고 가운데는 잎장이 아직 펼쳐지지 않은 꽃봉오리처럼 이렇게 오목하게 되어 있고요. 자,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삼 번 헨텔이고요. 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크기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자, 요것도 잎장 뒷면에 붉은색이 살짝 살짝 들어가고 있고요. 자, 요거 도란분인데 요거 화분만 해도 제가 이만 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사 번 방울복랑금이고요. 삼만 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잎장마다 녹과 금이 골고루 요렇게 잘 섞여 있지요. 자, 여기 또 작은 아이가 나오고 있고요. 자, 요거 도인도분 화분 가격하고 생각해 보시면 요것도 착합니다. 그 다음 오십오 번 라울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목대가 아주 좋고요. 얼굴도 많고 색감도 예쁘고요. 와, 화분하고 전체에서 가격 참 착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 미니 오베사고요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투수가 참 많지요. 자, 큰 아이 옆에 작은 아이가 또 하나씩 달려 있고요. 자, 전체 모습은 이런 모양입니다. 그 다음 오십칠 번 머니메이커 금이고요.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먼저 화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거 수제 N분인데 요거 화분 가격만 해도 오만 원이 넘을 아이인데 어떻게 요거를, 어, 식물을 얹어서 사만 오천 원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어, 요런 것들 잘 빨리 골라보세요. 그 다음 오십팔 번 빌로붐이고요. 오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수제 N분 크기가 제법 큰 아이죠. 자, 이렇게 큰 아이인데 요것도 화분 가격 안 되는 가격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빌로붐이 또 얼굴이 아주 많습니다. 그리고 예쁜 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지요.
그 다음 오십구 번 화이트 그린이고요. 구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팔십 도 이상이라고 합니다. 화분은 도엔도분이고요. 화분 가격이 몇만 원 될 거고, 그러면 요거 도, 두당 천 원도 안 되지요. 자, 여기 한번 보세요. 얼굴이 너무 예쁩니다. 뽀얀 분에 빨갛게 색감이 들어서 아주 예쁘지요. 그 다음 육십 번 미니 노마고요. 팔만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서인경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. 자, 목대가 아주 굵습니다. 그리고 얼굴은 전체가 어, 십일 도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요것도 끝부분에 핑크빛을 많이 머금고 있지요. 육십일 번 벽어연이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여기, 여기는 화분이 옆으로 긴 아이입니다. 여기다가 여러 개 이렇게 벽어연을 모아 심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. 그 다음 육십이 번 수미미티고요. 이만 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옆으로 긴 화분에 이렇게 심어놨지요. 자, 가운데 이렇게 돌이 하나 있고 양쪽으로 수미미티를 예쁘게 심어서 이렇게 꽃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삼 번. 자, 여기는 삼 종에 이만 사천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원종 복랑금이 있고요. 화분 키가 크네요. 그리고 피가르가 들어가 있습니다. 피가르도 얼굴이 작지 않습니다. 자, 사각 화분에 있고요. 여기는 봄날 공방 화분에 러블리 로즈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삼 종이 모여서 요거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어, 하나에 평균 팔천 원 생각하시면 요것도 착한 것 같습니다. 자, 육십사 번입니다. 여기는 삼 종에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원종 복랑금이 있고요. 자, 화분은 키가 크고요. 그 다음에 방울복랑이 있습니다. 자, 끝부분에 이렇게 초코색이 잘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라울이 있습니다. 요것도 색깔 많이 들어갔죠. 자, 요거는 화분이 비싼 아이입니다. 자, 요렇게 삼 종이 모여서 요거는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오 번 이 종 세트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일단 화분이 두 개 다 예운분에 이렇게 담겨 있고요. 자, 벽어연 금이 있습니다. 여기 금이 골고루 들어가 있지요. 그리고 여기는 리톱스가 큰 얼굴 두 개를 가지고 있고 지금 꽃 피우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육십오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육십육 번은 피핀바위솔이 있습니다. 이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큰 수반 같은 큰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. 아주 두수도 많고요. 여러 아이가 이렇게 합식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화산석까지 얹어가지고 정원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준비했네요. 자, 이제 육십칠 번부터는 육 종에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에 오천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자, 좀 빨리 가겠습니다. 자, 은파금이 있고요. 퍼플 딜라이트가 있고요. 로우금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라노비아가 있고요. 몽블랑이 있고요. 리톱스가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또 예운분 같네요. 자, 요렇게 육 종이 모여서 요거 이만 구천 원, 하나에 오천 원도 안 되지요. 자, 그 다음 보겠습니다. 자, 육십팔 번 요것도 육 종에 이만 구천 원요. 자, 백미인이 있습니다.
그리고 라일락이 있고요. 저 요것도 색감 예쁘고요. 또 벽어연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리톱스가 있고요. 자, 여기 파랑새가 있고 프랭크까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육 종이 전부 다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이고요. 풀분 아닌데도 요거 육 종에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구 번도 육 종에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부용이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쭉 올라가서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. 그 다음에 흑법사가 있고요. 또 남봉옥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베이비핑거가 있고 그라노비아, 리톱스 요렇게 육 종입니다. 육 종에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칠십 번입니다. 육 종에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원종 복랑금이 있고요. 또 몰라코가 있습니다. 자, 핑클루비가 들어가 있고요. 그라노비아가 있고 그 다음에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 있고요. 요거는 가격이 제법 나가는 아이인데 있네요. 왕비 내신금이 있고요. 자, 전부 다 요것도 화분에 다 심어진 아이들 육 종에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칠십일 번. 자, 백미인이 있고요. 자, 여기는 염자가 있습니다. 그리고 러블리 로즈가 있고요. 라자가가 있고 그 다음에 리톱스 요거 피우려고 준비하죠. 미니벨 요렇게 육 종이 모였습니다. 자, 요거는 칠십일 번이고 이만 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칠십이 번. 자, 여기도 육 종에 이만 구천 원요. 자, 벽어연이 있고요. 라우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러우금이 있고요. 자, 방울복랑이 있고요. 또 요거는 천송이가 또 가격이 좀 나가죠. 살구미 임금이 있고요. 요거는 사각분 다섯 개에, 어, 동글 원 화분 한 개 이렇게 돼 있네요. 요거 육 종에 이만 구천 원 칠십이 번입니다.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